오늘 금융시장에서 정말 중요한 변화가 하나 나왔습니다. 바로 기관 전용 온체인 금융 상품이 본격 등장했다는 소식인데요. 두바이 금융감독청 디에프에스에이의 승인을 받은 토큰화 머니마켓펀드 큐씨디티가 출시됐습니다. 이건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실물 자산 기반의 엠엠에프가 블록체인에서 직접 운용되는 구조입니다. 즉, 안정성이 높은 자산을 온체인에서 바로 사고 담보로 쓰고 운용할 수 있다는 뜻이죠. 여기에 Bybit 거래소는 큐씨디티를 담보로 최대 십억 달러 규모의 대출 라인을 오픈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이 기존 금융처럼 하지만 더 빠르고 투명하게 자금을 활용할 수 있는 길이 열린 겁니다. 지금 흐름을 보면 제도권 금융이 블록체인으로 이동하는 속도가 눈에 띄게 빨라지고 있어요. 특히 실물 기반 자산을 토큰화한 상품들이 늘어나면서 온체인 금융의 신뢰도도 강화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결국 일반 투자자인 우리에게도 새로운 금융 옵션이 생긴다는 의미입니다. 앞으로는 예금, 채권, MMF 같은 전통적 안전자산도 블록체인에서 직접 다루는 시대가 열릴 수 있습니다. 금융의 판이 바뀌고 있습니다. 지금이 흐름을 이해하고 관심을 가져야 할 순간입니다.